이렇게 예배 시간이 변경되었는데 잘 기억하고 나오신 성도님들 참으로 감사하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 먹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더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서점에 가시면 분야를 가리지 않고 쉽게 눈에 띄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존이라는 단어입니다. 생존이라고 이제 도서 검색을 해보면 정말 다양한 책들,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책들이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독서에 관한 분야에도 이런 생존이 나와 있는데, 문제를 해결하고 삶을 바꾸는 생존 독서라는 책이 있고, 또 과학 분야에 보면 생존 과학, 또 인문학, 또 자기개발에 관한 분야에 보면 인간 생존의 법칙, 또 쿨하게 생존하라, 또 미래 산업에 대해서도 AI 시대의 생존 전략, 인공지능 생존 수업 이런 책이 있습니다. 또 마케팅에 대해서도 창업 마케팅 생존 전략, 또 건강에 관해서도 평생 걷고 뛰고 싶다면 생존 근육 3가지만 키워라, 또 그 외에도 워킹맘 생존 육아, 생존 커피, 생존 영어, 또 재난 생존법 등의 생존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책이 수천 권, 또 제가 찾지 못하는 수십여만 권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왜 이렇게 생존에 관한 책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은 아마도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들이 유람선같이 관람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수많은 싸움과 또 치열하게 경쟁해야 하는 그런 전쟁터와 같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또 낙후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책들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며 살아갑니다. 조금이라도 지쳐지면 낙후되고 또 어떤 분야에서 누군가를 잡아먹지 않으면 잡아먹히게 되는 그런 구조 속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는 아삽의 시로 시편에 실린 그의 마지막 시입니다. 아삽은 시편 50편, 또 73편에서 83편까지 총 12편 정도의 시를 적었는데, 이 시는 대부분 이 탄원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83편까지도 탄원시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시의 배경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내용을 보면 이방 나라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절부터 8절까지 보면 10개의 민족이 한 마음이 되어서 이렇게 쳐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돔과 또 이스마엘 사람, 또 모압, 하갈 사람, 그발, 또 암몬, 아말렉, 블레셋, 두로 사람, 또 앗수르, 이런 10개의 민족과 나라가 연합해서 한 마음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오는 것이죠.
한 나라만 상대하는 것도 참 힘이 드는데 10개의 민족이 한 마음이 돼서 진격해 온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시인은 그런 대적들을 진멸시켜 주시기를 간구하면서 본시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역사 속에서 10개 민족이 언제 연합해서 쳐들어갔을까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10개의 민족이 함께 쳐들어온 역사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배경과 비슷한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바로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다스렸을 때 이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이 연합해서 침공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역대하 20장에 나와 있는데 1절과 2절을 보시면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모압과 암몬과 아람, 마온 사람들이 여호사밧을 치러 이스라엘을 치러 오는데 어떤 사람이 전가를 보내온 겁니다. 여호사밧에게 전하기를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이르렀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도를 하나 보시면 엔게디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사울의 손을 피해서 숨어 있었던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엔게디 굴에 들어가 있을 때 사울이 그 굴에 들어와서 용변을 보죠. 그때 다윗이 그를 죽일 수 있었지만 살려주었던 곳이 엔게디에 있었던 어떤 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엔게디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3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미 그 연합군이 엔게디까지 진군했다라는 것은 이미 유다의 심장부에 위협을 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가 어떻게 이방 나라의 침략에서 생존할 수 있었는지 오늘 우리 시편 읽었던 시편과 연결해 보면서 우리도 늘 끊이지 않는 전쟁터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늘 믿음의 전쟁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생존할 수 있을까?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생존 비결이라고 했는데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건 생존뿐만이 아니라 생존을 넘어 승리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영적 전쟁과 세상의 전쟁 통해서 어떻게 생존을 넘어서 승리할 수 있는지 이 두 말씀을 좀 비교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 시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느끼고 있는지 세 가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침묵하고 계시고, 두 번째로 잠잠하고 계시고, 세 번째로 조용하고 계십니다. 유사한 말들이지요. 이렇게 유사한 의미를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만 하나님의 침묵과 또 아무런 응답이 없으시는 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렇게 절박한 상황 속에서 아무리 불러도 침묵하고 또 잠잠하고 조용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 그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두 번이나 부르면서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도 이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대하 20장 3절과 4절에 보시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은 이방 나라가 연합해서 엔게디까지 진격해 올라올 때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잠잠하셔서 그들이 침략하게 된 것을 허용하신 것처럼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때 여호사밧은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든 성읍에 모여서 함께 여호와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시편을 묵상하면서 늘 깨닫게 되는 것은 믿음이 좋고 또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다윗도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계속해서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고 악에게 자신이 내던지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그의 시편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시편 3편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22편 12절에 보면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라고 말하고, 또 16절에 보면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잘 이겨나가게 되는 은혜가 있었지만 그의 믿음의 삶, 또 복음을 전하는 삶에는 우겨쌈을 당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고 또 답답한 일들을 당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본래 인생이 고해와 같고 전쟁과 같은데 우리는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 플러스 영적인 전쟁까지 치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사람들은 내적 갈등과 신앙적인 갈등이 계속해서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갈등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즉시로 오셔서 기적을 체험하게 하시고 도와주시면 너무 좋을 텐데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잠잠하시고 조용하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한 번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두 번 부르고 두 번 불러도 응답이 없으시면 세 번 부르고 부르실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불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 왕과 같이 이런 고백을 해야 됩니다. 우리 역대하 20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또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 오늘 본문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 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자신을 주께서 숨기신 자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본문에 숨긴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차판이라는 말입니다. 이 차판을 분사형으로 사용될 때는 보물, 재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숨기시는 자는 하나님의 보물과 같이 숨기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의 집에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입니까? 금괴 몇 개씩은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은 팔아서 없지만 전에 아이들이 어렸을 때에 받았던 돌반지가 3개 있었습니다. 3개를 합치면 한 2돈 반 정도 됐습니다. 저희가 아이들 돌 이후에 이사를 2번 했는데 이사할 때면 이 반지를 서랍장에 그냥 놓지 않고 가방에, 제가 메고 있는 작은 가방에 항상 챙겼던 기억이 납니다. 값이 나가는 거니까 혹 잃어버릴까 봐 내 품 안에 넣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이사하느라 정신은 없지만 중간중간 가방을 들여다보면서 혹시 반지가 흘러내리진 않았는지 빠져나가진 않았는지 잘 있나 중간중간에 몇 번씩 확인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람들은 집에 있는 금붙이나 또 현금 다발들을 아무데나 놓지 않습니다. 재력이 좀 있는 사람들은 금고를 사서 아무도 가져가지 못하게 안전한 곳에 보관합니다.
그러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물로 여기셔서 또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셔서 가장 안전한 곳에 아무도 침범하고 노력하고 해할 수 없는 곳에 숨겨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치열한 전쟁 같은 삶, 또 믿음의 수많은 싸움들, 또 대적이 둘러 진친 것 같은 삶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귀한 보물로 숨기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생존 전쟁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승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9절 이후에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대적들을 어떻게 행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13절부터 15절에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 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광풍으로 쫓아내시고 두렵게 해달라는 간구를 드리면서 18절에 보니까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라는 찬양으로 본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대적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호사밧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선지자였던 야하시엘이 너희는 이 큰 무리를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말하면서 너희는 싸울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시는 것을 그저 보기만 하라 말씀합니다. 그 말을 들은 여호사밧은 다음날 온 백성들과 함께 연합군과 마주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20장 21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아멘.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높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 찬송은 연합군을 무찌른 다음에 한 것이 아니라 아직 대적이 눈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직 승리한 것도 아닌데 찬양하게 되는데 어떻게 되는지 22절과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사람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노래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셔서 그 연합군들을 완전히 패하게 만드셨고 서로 싸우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24절 이하에 보시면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컬었더라. 아멘. 보니까 한 사람도 여호와의 칼을 피한 자가 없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들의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3일 동안 거두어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즐거워할 때 찬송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찬송을 즐거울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을 때 믿음으로 하는 것이 찬송입니다. 지금은 적군이 둘러싸고 있고 연합군이 심장을 찌를 듯한 칼을 겨누고 있지만 그 대적들을 광풍으로 쫓아내시고 지푸라기 같이 바람에 날아가게 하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있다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찬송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여행을 할 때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 귀신 들린 한 아이를 고쳐주었는데 그 여종이 이제 제정신이 드니까 예언을 하거나 점치는 것을 못하는 겁니다. 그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서 결국 군중 앞에서 옷이 벗겨지고 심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발에 착고가 채워집니다. 이 상황은 너무 슬픈 상황이죠. 간절히 기도할 때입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기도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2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바울과 실라는 고통과 억울함, 또 죽음에 다가온 이 두려움의 순간에도 원망이 아니라 또 기도할 뿐만 아니라 찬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이 찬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또 선하시게 자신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그 신뢰로부터 시작된 그의 믿음의 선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흔들리고 문들이 열리며 착고가 풀립니다. 결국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그들이 세례를 받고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리학에 보면 사람의 뇌는 복잡해 보이지만 매우 단순하다고 합니다. 매일 사용하는 언어가 우리의 뇌를 세뇌시킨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긍정적인 말을 하고 행복한 말을 하면 뇌는 처해져 있는 상황과 또 환경에 상관없이 그렇게 말하는 대로 세뇌되어서 몸 상태를 그렇게 만들어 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하버드의 내과 의사인 디펙 초프라라는 박사는 폐암을 극복했던 어떤 한 사람을 정밀하게 관찰해 보니까 그가 매일 입버릇처럼 나는 완전히 낫는다, 나는 완전히 나을 것이다, 앞으로 나는 행복한 인생만 남았다라고 말을 계속해서 결국은 그 암을 극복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찬송하면 우리의 찬송의 말이 우리의 뇌로 전달되고 또 심리적으로 생리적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제외시키는 세상의 학문과 심리학에도 말을 뇌에 세뇌시키면 결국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나을 것이라는 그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삶이 바뀌고 또 건강에도 좋아진다고 하는데, 하물며 우리는 긍정의 믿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인다면 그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느냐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바라기는 이 전쟁터와 같은 믿음의 길에서 고난당하고 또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소망이 생깁니다. 소망이 생기면 앞으로의 일이 확신이 들고 승리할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입술에서 찬송이 흘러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어떤 대적이 몰려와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믿음으로 앞으로 일어날 승리를 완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그 어려움들을 속에서 생존을 넘어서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승리의 목적이 나의 안전이나 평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시인이 승리함을 통해서 자신이 높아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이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려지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생존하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저 자신이 편안해지고 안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호사밧의 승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대하 20장 29절에서 30절에 보시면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의 승리로 그도 태평함을 얻게 되었지만 그렇게 된 이유가 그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고 아무도 그를 넘보거나 또 실족하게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스스로 높아지라 말하고 자기 PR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여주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 원리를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늘 높이고 찬양하는 시를 드렸죠. 대표적으로 시편 18편 46절에서 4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 건지시나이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전쟁터와 같은 세상에서 사단의 끊임없는 공격 속에서 생존하고 또 생존을 넘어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것 자체가 바로 자신을 낮추는 일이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출 때에, 겸손히 행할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높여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높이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존귀하게 세움을 받고 여호사밧이 누렸던 하나님의 평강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존을 넘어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라도 끝까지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때 대적이 사방에서 둘러싸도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귀한 보물처럼 품어 안아주시고 숨겨주십니다. 또한 두 번째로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고 무기가 됩니다. 역대하 20장의 여호사밧처럼 또 사도행전의 바울과 실라처럼 고난 가운데 이곳에서 건져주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미리 선취적인 승리를 얻을 것을 바라보면서 하는 찬양은 결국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승리를 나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공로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평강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쟁과 같은 믿음의 싸움을 해 나가실 때에 늘 기도하시고 또 믿음으로 찬송하시고 또 하나님을 높이실 때에 우리는 생존을 넘어 승리하는 삶, 또 어떤 사단의 간계와 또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것들로부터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런 삶을 살아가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치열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전쟁을 맞이하고 또 영적 전쟁 속에서 때로는 무너지고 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넘어질 때마다 또 짙은 구름이 우리의 삶을 덮을 때마다 우리가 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승리하게 하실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늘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픔과 고난 중에도 찬송으로 주를 높이게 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승리케 하시고 살아가시게 하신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고난을 승리로 바꿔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을 의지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평강으로 덧입혀 주셔서 어지러운 이 세상 속에서 늘 주님으로 인하여 평온을 유지하고 늘 주님을 한결같이 바라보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어두움과 힘듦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날마다 생존을 넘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날마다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날마다 입술로 주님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허락하신 소득의 10분의 1을 구별하여 믿음으로 드립니다. 이 믿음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셔서 그 믿음대로 그의 삶을 지키시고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건강함을 주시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좋은 관계와 또 기쁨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감사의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리오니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의 삶이 감사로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작은 것에 감사하여 늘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